2025년 8월 15일 금요일 스가랴서 9장 1절에서 8절 말씀으로 매일 성경 말씀 묵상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 경고하신 말씀이다. 주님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고 다마스쿠스에 머문다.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이 주님을 바라본다. 하드락 가까이에 있는 하맛에도 매우 지혜롭다고 하는 두론과 시돈에도 그 말씀이 내린다. 두로가 저를 지킬 요새를 짓고 티끌처럼 은을 긁어 모으고 길거리에 진흙같이 금을 쌓아 놓았지만 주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시며 바다에서 떨치던 그의 힘을 깨뜨리시고 성읍을 불에 태워 멸하실 것이다. 아스글론이 그것을 보고 두려워할 것이며 가사도 무서워서 벌벌 떨 것이며 에그론도 희망을 잃고 떨 것이다. 가사에서는 왕의 대가 끊길 것이고 아스글론에 사는 사람이 없어질 것이다. 아스돗은 낯선 외국인들이 차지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블레셋의 교만을 꺾겠다. 내가 그들의 입에 묻은 희생 제물의 피를 닦아주고 그들이 씹는 역겨운 제물을 그 입에서 꺼내주겠다. 그들 가운데서 남은 자들은 내 백성이 되어서 유다와 한 가족처럼 되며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처럼 될 것이다. 내가 내 집의 진을 둘러쳐서 적군이 오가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 압제자가 내 백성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스가랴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1장부터 8장까지는 다리오 왕 2년 그리고 4년과 같은 연대가 그 본문 가운데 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이 진행이 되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유다 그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고 또 이러한 그 성전 건축을 이뤄나가는 백성들을 격려하는 그런 의미의 환상들이 기록되어 있었죠. 9장부터는 이 성전 건축이 이제 다 끝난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 약 40년이 지난 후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페르시아가 그리스와 충돌하거나 또는 그 이후를 암시하는 내용들이 이 후반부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건축만 끝나고 나면은 이제 정말 하나님의 나라, 다윗의 왕국이 다시 회복되고 이렇게 되는 것들을 생각을 하고 또 기대를 했었죠. 더 이상 주위의 이방 나라들에게 위협을 받는 일이 없기를 또 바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주위의 이 이방 국가들로부터 위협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스가랴서 1장에서 8장 이 전반부의 주요 내용이 회개를 촉구하고 성전 재건을 독려하며 그러면서 하나님의 회복을 이렇게 바라는 이스라엘의 신앙의 기초를 세우면서 무너진 성전과 믿음을 동시에 이렇게 재건해 나가는 그런 내용들이 주였다고 한다면은 이제 9에서 이 14장의 후반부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종말의 전쟁, 메시아 왕국과 같은 그런 좀 묵시론적인 비전들이 제시가 되면서 영적인 눈을 이제 성전에서 하나님의 최종적인 구원 계획으로 이렇게 확장시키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은 스가랴서 이 후반부의 첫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자, 1절에서 8절까지 본문을 읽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그런 도시 이름들이 쭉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의 이 남쪽 지역까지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도시 이름들이 언급되는 그 순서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이 하나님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페르시아에서 이렇게 돌아왔었던 그 경로와도 비슷하고요. 또 그리스 제국이 이렇게 페르시아와 전쟁을 하면서 이 중동 지역으로 이렇게 밀고 내려왔었던 경로와도 비슷합니다. 9장 1에서 4절을 보게 되면은 하드락, 다마스쿠스, 하맛, 두로, 시돈. 이거는 다 이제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이방 도시들의 이름이고요. 그 중에서 특별히 이제 두로가 많이 언급되죠. 3절에 두로가 저를 지킬 요새를 짓고 티끌처럼 은을 긁어 모으고 길거리에 진흙같이 금을 쌓아놓았지만, 그러니까 두로가 얼마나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또 그래서 그 돈의 힘을 가지고 또 요새를 짓고 자기들을 수비하고 지키는데 이렇게 되게 아주 능했었지만은, 그러나 그랬던 두로가 4절을 보면은 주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시며 바다에서 떨치던 그의 힘을 깨뜨리시고 성읍을 불에 태워 멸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선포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실제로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이쪽을 쳐들어왔을 때 그 군대에게 그렇게 점령을 당하게 되는, 그래서 이 예언이 실제로 성취가 되게 됩니다. 5절부터는 이스라엘 이 서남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블레셋의 도시들 아스글론, 에그론, 그리고 가사가 언급됩니다.
블레셋은 대대로 역사적으로 늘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그런 족속이죠. 그들에 대해서도 7절에 멸망이 선포됩니다. 내가 그들의 입에 묻은 희생제물의 피를 닦아주고 그들이 씹는 역겨운 제물을 그 입에서 꺼내주겠다. 그들 가운데서 남은 자들은 내 백성이 되어 유다와 한 가족처럼 되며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처럼 될 것이다. 예. 그런데 8절을 보게 되면은 또 이렇게 새로운 좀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내 집에 진을 둘러쳐서 적군이 오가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 압제자가 내 백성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자, 지금 이게 다 실제로 이루어지는 사건들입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 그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가 쓴 책 중에 유대 고대사라고 하는 기록이 있어요. 여기를 보게 되면은 알렉산더 대왕이 아람, 다마스커스죠. 그리고 두로와 시돈, 그리고 블레셋을 차례로 이렇게 함락시켜 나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쪽을 이제 예루살렘 쪽을 지날 때 이렇게 꿈을 꾸게 되는데, 그리고 또 이 당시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도 또 꿈을 꿔요. 예. 하나님의 그 꿈의 지시를 받고 예복을 입고 그 알렉산더 대왕을 맞으러 나가는데 그 제사장의 모습을 보니까 알렉산더가 자기가 꿈에 봤었던 그 모습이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알렉산더는 경외감을 느끼고 예루살렘을 침탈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고 물러났다. 자, 요세푸스가 이렇게 기록을 하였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역사학적으로 봤을 때 이 요세푸스의 기록이 과연 이게 믿을만하냐, 사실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학계에서 이론이 많습니다. 그러나 또 실제 하는 다른 역사적 기록들과 비교해 봤을 때 알렉산더가 이 지역을 정복할 때 오직 이 유대 지역만을 파괴하지 않고 그냥 지나쳤던 거는 그건 또 분명한 사실이죠. 어쨌든 이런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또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면서 우리 주님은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그 주변 나라들이 결국 그 힘을 잃고 멸망할 것을 이제 선포하십니다. 그러면서 지쳐 있었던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시죠. 그리고 실제 역사는 페르시아 제국이 다스려 왔던 이 중동 지역이 알렉산더의 그리스 제국에게 이제 넘어가게 되고 다시 그 패권은 로마가 이어받게 되는 이런 역사적 전개가 흐르게 되는데, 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성경은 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가 없었다면 이러한 강대국의 패권 전쟁 중에 이스라엘 백성 역시 화를 피할 수 없었을 텐데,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아까 우리가 읽었었던 것처럼 8절에서 내가 내 집에 진을 둘러쳐서 적군이 오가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 압제자가 내 백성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신 그 말씀, 이것이 이루어진 것이지요. 주님은 그런 역사의 큰 물결들 가운데 큰 제국과 제국들이 싸움을 하고 또 패권이 넘어가고 하면서 그 아래에서 정말 고래등에 새우등이 터지는 것과 같은 그런 약소국의 비애를 걷는 수많은 나라들. 그러나 주님께서 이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시며 어떤 면에서는, 아니 성경의 말씀은 그러한 제국들마저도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 일어나게 되고 또 지게 되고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좀 특별히 주목해 봤으면 하는 것은 7절입니다. 하나님은 두로와 시돈의 그 부유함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으시고 또 블레셋 역시 그렇게 벌하시지만은 그럼에도 그들 가운데서 남은 자들은 내 백성이 되어서 유다와 한 가족처럼 되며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도 또한 구원의 소망을 이렇게 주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 역시 주님께서 창조하신 자녀이고 백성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한 이 유대 선민 사상적인 내용이 아니라 이 구약의 스가랴서인데 온 세계 온 민족 열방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이 이 본문 안에 또 담겨져 있다라는 거 저희가 봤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9장 1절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방인들과 백성들이 그 눈으로 이제 바라본다 라는 말로 시작을 했었었는데, 오늘 본문의 이 마지막 8절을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또 당신의 백성들은 보호하시는데, 주님께서 이 세상을 그리고 당신의 백성을 바라보신다고 지켜보신다고 이 하나님의 눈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와 세상을 바라보시고 이렇게 통치하시는 주님의 눈빛, 그 주님의 시선, 여기에 우리의 시선이 또 맞닿아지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엄청난 어떤 사건들, 권세자들, 이런 것들에 우리의 시선이 참 많이 빼앗기고, 그럴 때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어떤 좌절감과 낙심, 그리고 또 세상을 바라보게 됐었을 때 두렵고 놀라고 떨리게 되는 그런 마음들을 갖게 되는데, 하지만 우리가 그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 우리를 위해서 계획을 갖고 계시고 또 그 계획을 이뤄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가 바라보며 그 주님의 시선과 우리의 시선이 맞닿을 때 오늘 이 본문에서 주시는 것과 같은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며 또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그러나 또 그 심판이 온전히 그런 어떤 섬멸, 진멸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남은 자들을 두시며 또 회개하는 자들에게 당신의 백성으로 자녀로 삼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마음들, 이 모든 것들을 또 저희가 바라볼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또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과 소망의 말씀을 저희가 듣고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그러한 구원에 있어서 교만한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온 세상 영혼들을 또 구하고자 하시는 이 구령의 열정에 하나님의 마음과 또 생각을 저희가 아멘으로 받으며 그런 주님의 뜻에 또 저희가 쓰여질 수 있기를 소망하는 주님, 그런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한 개인으로서 얼마나 무력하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 같은 우리입니다. 너무나 큰 세계적인 사건들이 벌어지고 일어나고 있고, 그 가운데서 우리는 그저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미약한 존재인 것 같은데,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러한 대자연과 또 이 큰 나라의 모든 것들이 주님 손에 있음을 또 저희가 기억해 하여 주시옵고, 고난이 있을 때 피할 길을 내시며 또 낙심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새 힘을 주시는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사모함과 또 간절히 구하는 마음 오늘 이 아침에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